당신이 매일 밥을 지을 때마다 버리던 그 하얀 물. 사실은 일본 여성들이 수세대 동안 지켜온 피부의 비밀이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며 수백만 원을 써도 나아지지 않는 기미와 잡티 환자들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제 일본인 어머니는 단 한 번도 비싼 화장품을 쓴 적이 없는데도 칠십팔 세인 지금도 흰 피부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놀랍게도 단 두 가지, 쌀과 감자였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평생 알고 있던 피부 관리 상식을 완전히 바꾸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한국 여성들의 피부 고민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은 잡티와 기미, 주근깨를 없애기 위해 병원을 찾아오고 레이저 시술과 미백 주사를 반복하며 수백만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결과는 대부분 같았습니다. 처음엔 잠시 환해지는 듯했지만 몇 주가 지나면 다시 칙칙하고 거칠어진 얼굴이 제 앞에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가진 의학 지식이 이들을 진짜로 행복하게 만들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또 다른 소비의 굴레 속에 묶어두는 건 아닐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된 계기는 놀랍게도 제 가족 안에 있었습니다. 저의 어머니는 일본 분이십니다. 올해 일흔여덟이 되셨지만 그분의 피부는 여전히 맑고 균일하며 잡티 하나 없이 투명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단 한 번도 고가의 미백 크림을 사본 적이 없고 피부관리실에 간 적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 같은 유전자를 가진 제가 수많은 화장품을 써도 늘 건조하고 거칠었는데 어머니는 늘 빛나고 생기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의 작은 습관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밥을 짓기 전에 쌀을 씻을 때 그 하얀 쌀뜨물을 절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작은 그릇에 덜어두고 저녁 세안 후 얼굴을 닦거나 가볍게 마사지하셨죠. 그 모습이 너무 익숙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 단순한 행동이야말로 어머니가 평생 지켜온 피부의 비밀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수천만 원의 연구보다 더 큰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피부를 젊게 만드는 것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꾸준함과 자연의 힘이라는 것. 그리고 그 자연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부엌 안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제 어머니의 지혜를 여러분께 그대로 전하려 합니다. 비싼 시술도 이름 모를 성분의 화장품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쌀과 감자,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재료가 어떻게 피부를 이십 년 더 젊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자와 쌀, 이 두 가지는 너무 흔해서 우리는 그 가치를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과학적 비밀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감자에는 풍부한 비타민씨와 카탈라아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피부 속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긴 기미와 잡티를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많은 미백 크림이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지만 대부분은 인공합성 형태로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감자 속 천연 비타민씨는 자극이 적고 수분과 전분이 함께 작용해 피부를 진정시키며 수분 장벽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감자를 피부에 올리면 단순히 색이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 염증이 가라앉고 주름이 완화되는 이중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감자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물질들은 활성산소를 억제해 피부 노화를 늦추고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자외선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피부 손상을 회복시키는 데에도 감자는 탁월합니다. 그래서 일본 여성들은 예로부터 여름철에 감자를 피부팩으로 사용해왔습니다. 햇빛에 그을린 피부가 하루 만에 진정되고 며칠 후에는 잡티가 옅어졌다고 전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일본에서 감자를 자연의 미백 약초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이제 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쌀에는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 그리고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이노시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쌀뜨물에는 미세한 쌀 전분이 녹아있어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하고 수분 증발을 막습니다. 그래서 세안 후에 쌀뜨물로 가볍게 얼굴을 닦으면 피부가 매끄럽고 부드럽게 변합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삼 주 동안 쌀뜨물 세안을 한 여성들의 피부가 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 밝아졌고 기미의 농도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변화는 고가의 미백 제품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제 환자 중 육십이 세 여성 김영희 씨를 잊지 못합니다. 그녀는 뺨과 이마에 진한 기미가 퍼져 있었고 십 년 넘게 수많은 제품을 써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그냥 포기하고 싶어요. 그때 저는 어머니에게서 배운 방법을 권했습니다. 삶은 감자와 쌀뜨물로 만든 천연 크림을 직접 사용해보라고요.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일주일 후 다시 병원에 왔을 때 그녀의 얼굴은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기미의 색이 옅어지고 피부톤이 균일해졌으며 표정이 훨씬 밝아졌습니다. 한 달 뒤에는 그녀 스스로 화장을 줄이기 시작했고 친구들에게 무슨 시술했냐는 말을 듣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자신감을 되찾는 여성의 미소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결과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감자와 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천연의학적인 조합입니다. 우리는 종종 복잡한 화학 성분을 찾지만 자연은 이미 그 해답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저 우리가 그 지혜를 잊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부엌 속에 있는 그 두 가지, 그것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화장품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지켜온 단 하나의 루틴, 바로 감자와 쌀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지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행해야 피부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먼저 감자 한 개와 쌀 한 스푼을 준비하세요. 감자는 반드시 신선한 것을 선택해야 하며 싹이 트거나 색이 변한 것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어 냄비에 넣습니다. 여기에 평소 드시는 쌀 한 스푼을 더하고 물을 적당히 부은 뒤 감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삶습니다. 다 익으면 믹서에 넣어 곱게 갈아주세요. 부드럽고 걸쭉한 크림 같은 질감이 될 때까지 섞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완성된 혼합물은 깨끗한 유리 용기에 담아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이 천연 크림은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오에서 칠 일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그 이상 보관하면 발효되거나 냄새가 나고 위에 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상태로 피부에 바르면 오히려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주기적으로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세안을 마치고 얼굴의 물기를 가볍게 닦은 후 이 혼합물을 손끝으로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 바릅니다. 기미나 주근깨가 있는 부위는 한 번 더 덧발라주세요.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고 십오 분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이 시간 동안 감자의 비타민씨와 쌀의 미네랄이 피부에 깊이 스며들어 멜라닌을 억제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십오에서 이십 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그 후에는 평소 사용하던 토너나 크림을 바르고 원한다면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을 덧발라 보습을 잠가줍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시간과 빈도입니다. 이 팩은 하루에 여러 번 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두 번, 저녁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저녁은 피부가 자외선, 먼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회복 모드로 들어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감자와 쌀의 영양분이 가장 깊이 흡수됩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난 칠십 세의 여성 환자 한 분은 "선생님, 이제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루틴을 꾸준히 지키며 삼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보였습니다.
피부톤이 고르고 기미가 옅어졌으며 무엇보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피부의 변화는 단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빛을 되살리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감자와 쌀, 이 두 가지는 단순히 피부를 바꾸는 재료가 아니라 당신의 자신감을 되찾아주는 자연의 처방전이라고요. 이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감자와 쌀의 비법은 간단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를 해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수많은 환자들 중 일부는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그대로 따라하다가 오히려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다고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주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생감자를 사용하지 마세요. 감자를 익히지 않고 바로 사용할 경우 감자 속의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성 성분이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싹이 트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더 위험합니다. 예민한 피부라면 단 한 번만 발라도 붉게 달아오르고 심할 경우 가려움이나 열감이 생겨 며칠이 지나야 가라앉기도 합니다. 감자는 반드시 삶은 후 부드럽게 으깨서 사용해야 안전하고 흡수율이 높습니다. 둘째, 팩을 너무 오래 붙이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더 오래 하면 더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이십 분 이상 지나면 혼합물이 마르면서 오히려 피부 속 수분을 빼앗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일어나며 주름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십오에서 이십 분입니다. 피부는 영양을 흡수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지만 과한 시간은 오히려 피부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셋째, 천연팩을 하면서 강한 화학 제품을 함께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미백 크림, 필링제, 알코올이 들어간 토너는 피부를 얇게 만들어 자외선에 더 취약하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감자쌀 팩을 하면 피부가 더욱 민감해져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연요법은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피부는 매일 싸우는 기관이 아닙니다. 휴식과 재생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팩 후에는 절대 바로 햇볕을 쬐지 마세요. 피부가 깨끗해진 상태일수록 외부 자극에 약해집니다. 자외선은 멜라닌을 다시 자극해 기미를 더 짙게 만들고 심한 경우 색소 침착이나 홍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밤에만 하세요 라고 강조합니다. 낮에 나갈 땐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비가 오든 흐리든 햇빛은 항상 피부에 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자와 쌀 팩을 하는 동안에는 생활 습관도 함께 조정해야 합니다. 늦게 자거나 술을 자주 마시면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져 피부 재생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 아무리 좋은 팩을 써도 효과가 줄어듭니다. 매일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물을 충분히 마시며 맵고 짠 음식은 피하세요. 피부는 겉이 아니라 몸속 건강의 거울입니다. 이 간단한 원칙만 지켜도 당신의 피부는 매일 조금씩 새로워질 것입니다. 감자와 쌀의 마법은 꾸준함 위에서만 피어납니다. 한 번이 기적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피부를 바꿉니다. 저는 이 방법을 수백 명에게 권했지만 그 중에서도 제 마음에 가장 깊게 남은 한 환자가 있습니다. 그분은 칠십이 세의 여성 환자, 이름은 김은자 씨였습니다. 그녀는 첫 진료 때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거울을 안 봅니다. 젊었을 땐 피부가 하얗고 매끈했는데 지금은 기미와 주근깨가 너무 심해서 제 얼굴을 보기조차 싫어요. 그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고 자신을 위한 시간은 거의 없었다고 했습니다. 딸의 결혼식 때조차 미용실 대신 집에서 스스로 머리를 말았다고 합니다. 그런 분위기에 저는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는 그분께 고가의 시술 대신 감자와 쌀의 비법을 권했습니다. 김은자님, 피부는 나이를 거스르기보다 다시 자신을 돌보는 마음에서 회복됩니다. 그녀는 처음엔 웃으셨습니다. 감자요? 의사 선생님이 농담하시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날부터 매일 저녁 조용히 감자와 쌀 크림을 직접 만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첫 주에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주째가 되자 얼굴의 칙칙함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주, 그녀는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며 활짝 웃었습니다. 선생님, 제 딸이 놀랐어요. 엄마, 얼굴이 환해졌다고요. 그녀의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피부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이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삼 개월 후, 김은자 씨의 피부는 놀랍게 변했습니다. 기미가 거의 사라지고 얼굴 전체의 톤이 밝고 균일해졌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화장을 하지 않았고 매주 시장에 나가며 이웃들에게 직접 레시피를 알려주었다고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부 비법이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사랑하게 된 약속이에요. 그녀의 말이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깨달았습니다. 아름다움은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실천, 그리고 자신을 돌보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감자와 쌀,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재료가 아니라 우리 세대가 잊고 있던 자연의 지혜이자 자기 사랑의 상징입니다. 스탑. 당신의 피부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기적은 값비싼 시술이나 화려한 광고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부엌에서 손에 닿는 감자와 쌀, 그리고 자신을 아끼는 작은 마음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피부를 치료해왔지만 가장 아름다운 변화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자신을 믿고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사람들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젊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피부가 예뻐지는 것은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감자 하나, 쌀 한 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의 거울 속 미소는 다시 빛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클린피부와 함께 더 깊고 건강한 아름다움을 만들어 가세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소중한 사람과의 공유는 당신의 변화를 이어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피부는 매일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바로 당신입니다.